오늘 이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을 말씀을 가지고 제대로 신앙생활 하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저는 어릴 적 부산에서 아주 보수적인 교회를 다녔습니다. 그때는 남자와 여자가 이렇게 따로 앉고요, 또 예배 시간에 피아노 외에는 다른 악기를 전혀 사용하지 못하는 그런 교회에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아버지께서 목사 안수를 받으시고 또 개척을 하시면서 성경을 보다 보니 분명 성경에 비파와 수금으로도 찬양을 하는데 왜 피아노만 써야 하냐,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찬양팀을 만들고 싶어 하셨지만 악기를 다룰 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생각만 하고 있으셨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이제 마침 여자 청년이 한 명이 결혼을 하고 남편을 데려왔는데 무려 강변가요제 동상을 수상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곧바로 이분은 아버지께 불려가 찬양 인도자가 되었고, 저를 포함한 남는 게 시간이었던 청년들은 찬양팀원이 되어서 찬양팀이 생겨나게 됐습니다. 찬양팀을 하면서 악기를 배우는 것도 너무 재밌고 또 찬양하는 것도 너무 즐거웠지만 무엇보다 인도자로 세워지신 이 집사님의 성품이 너무 좋아서, 아, 나도 저분처럼 신앙생활을 하면 되겠구나, 나도 드디어 내 인생의 신앙의 멘토를 만났구나, 그러면서 열심히 쫓아다녔습니다. 그러던 중 어느 날 부모님께서 새벽에 전화 한 통을 받곤 급하게 뛰어나가셨는데, 나중에 그 집사님께서 주무시던 중에 심장마비로 소천하셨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믿기지가 않아서 한참을 멍하게 서 있었는데 이후로 제 머릿속에는 수많은 질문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어려서 죽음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하는, 그래서 장례식장에서 밝게 웃고 떠들고 있는 집사님이 두고 간 두 어린 자녀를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도대체 왜 집사님을 이렇게 빨리 데려가신 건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누구보다 교회를 사랑했고 교회를 위해 열심히 섬기셨던 집사님의 가정에 복을 주지는 못할 망정 감당이 어려운 큰 아픔과 슬픔을 겪게 하시는 하나님이 원망스럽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렀고 저도 목회자가 되어 목회를 하다 보니까 깨달은 것이, 세상에는 정말 이해할 수도 없고 받아들이기도 어려운 그런 고통과 아픔을 마주하며 살아가는 수많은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게 되었는데 꼭 하나님께서 저에게 하시는 말씀인 것 같았습니다. 우리 같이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예수님을 믿는 즉시 하나님께서 천국으로 우리를 부르시지 않는 한 우리는 이 땅에서 신앙생활을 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며 살아가는 동안 가능하면 고난을 피하고 싶은 것이 우리 모두의 마음이겠지만 성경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때 반드시 고난이 있을 수밖에 없으니 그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오히려 고난에 참여함으로 즐거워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고난을 피하고 피하지 않고 오히려 고난에 참여함으로 즐거워하는 것, 이것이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아, 실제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여기서 넘어집니다. 아, 진짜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생활은 고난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뚫고 고난 한가운데서 오히려 고난에 참여함으로 즐거워할 수 있을 그 단계에 이르렀을 때 그때서야 아, 진짜 신앙생활이 이런 거구나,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복이 무엇인지를 올바로 이해할 수 있게 되는데 그 단계에 이르기까지 견뎌내지 못하고 무너지거나 흔들리거나 포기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물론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고난 가운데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지만 불가능한 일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성경에 하나님의 자녀는 이 땅에서 신앙생활을 한동안 절대로 고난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다면 우리는 고난 없이 살아갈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바람과는 달리 때로는 이해가 잘 안 되지만 너희는 고난 가운데 있을 것이고 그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오히려 고난에 참여함으로 즐거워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어떻게 하면 고난 중에서도 즐거워하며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비록 힘들고 어렵더라도 고난을 뚫고 나아가 고난 한가운데서 오히려 고난에 참여함으로 그 가운데 숨겨진 참된 기쁨과 만족을 제대로 누리며 신앙생활을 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기에 필요한 첫 번째는 온전한 믿음입니다. 우리 어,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지금 베드로가 고난 가운데 즐거워하라 라고 말씀하고 나서 그 뒤에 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즉 지금 비록 괴롭고 힘들더라도 나중에 언젠가는 즐거워하고 기뻐할 때가 있을 테니 그때를 바라보고 지금 즐거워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이와 비슷한 말씀이 로마서에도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십팔 절 제가 읽겠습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현재의 고난을 무엇을 바라보며 견디라고 나옵니까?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 즉 바울도 지금 현재의 고난을 참고 견디되 지금 주어질 무엇인가가 아니라 장차 미래에 언젠가는 주어질 영광을 바라보며 현재의 고난을 견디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는 지금의 고통을 미래의 약속을 바라보며 참고 견뎌내야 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지금 당장 너무 힘들고 어려워 죽겠는데 하나님께서는 자꾸만 나중에 미래에 장차 일어날 일들을 말씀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온전한 믿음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베드로 전서는 시기상 네로 황제가 그리스도인들을 굉장히 박해하던 시기에 쓰여진 성경입니다. 역사상 기록을 보게 되면 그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정말 입에 담기도 힘든 끔찍하고 잔인한 고문을 당했다고 기록에 나옵니다. 하지만 그런 박해 속에서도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은 자신의 신앙을 부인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켰으며 오히려 더 모이기에 힘쓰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며 격려하였습니다. 무엇이 이들로 하여금 이렇게 믿음을 지켜내도록 만든 것일까? 그랬을 때 초대교부 중 한 명인 폴리카르푸스는 이들에게 무엇보다도 부활의 믿음이 실제적이고 확실했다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죠. 비록 고난 한가운데 있었지만 장래에 있을 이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바라보며 그 믿음으로 끔찍했던 오늘을 담대하게 살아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는 이 믿음으로 노아는 산 위에 올라가 배를 만들었고, 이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백세의 아들을 제물로 바쳤으며, 또 모세의 부모는 목숨을 걸고 모세를 살렸다고 나옵니다. 뿐만 아니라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삼 절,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을 보게 되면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를 이기기도 하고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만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믿음으로 이런 삶을 살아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것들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장차 이루어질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마치 그 약속이 나중이 아니라 언젠가가 아니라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오늘을 살아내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이 돈을 쫓아 살아갈 때 예수님을 쫓아 살아가고, 모든 사람들이 성공을 목표로 살아갈 때 전도와 선교를 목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악을 이기며 자신을 핍박하는 원수를 오히려 축복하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이 믿음을 구해야 합니다. 마가복음 구 장에 나오듯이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이것을 들었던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는 이것이 믿어지지 않지만 믿고 싶어서 이렇게 고백하죠. 맞습니다, 주님. 그런데 제가 그 진리를 믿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자꾸만 의심이 되고 자꾸만 흔들리고 자꾸만 무너집니다. 제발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고백했던 이 아버지의 고백처럼 우리 또한 날마다 우리의 믿음 없음을 도와달라고. 그래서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지만 약속하셨고 반드시 이루어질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오늘을 살아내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두 번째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베드로는 의도적으로 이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나오는 고난과 치욕을 그리스도와 연결시키고 있는데, 우리 다시 한 번 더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즉 그리스도인들이 받는 고난과 치욕은 모두 예수님과 연결되어져 있다라는 거죠. 그리스도의 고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사람은 누구나 고난과 치욕을 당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믿는 저와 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고난에 참여하고 당하는 치욕을 복 있는 것으로 여기게 되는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정확히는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고난을 자처하셨기 때문에 그 사랑을 본받아 우리도 예수님처럼 살아가고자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어떤 고난을 받으셨습니까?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죄로 인해 죽었던 우리를 구하시고자 우리와 같은 사람이 되셨고 이 땅에서 모든 아픔과 슬픔을 우리와 똑같이 겪으셨으며 아무 죄가 없으셨음에도 이 세상에서 가장 끔찍하고 고통스러운 형벌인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이 고난에 참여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될 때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혹시 여러분들이 뭐 보셨거나 또 아실지 모르겠는데 약 삼십 년간 필리핀에서 의료 선교를 하시다가 위암 말기 판정을 받고 생을 마감하신 박누가라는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이 선교사님은 이십 대에 필리핀으로 의료 단기 선교를 다녀왔고 그곳에서 열악한 환경과 또 가난 가운데 고통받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아서 본격적으로 의료 선교를 준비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이제 필리핀의 병원을 열어서 사람, 오는 사람들을 진료를 하다가 오지에 있는 사람들은 진료도 받지 못하고 또 복음도 듣지 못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버스를 구입해가지고 오지를 찾아다니며 사람들을 진료도 하고 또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수십 년을 자기 몸을 돌보지 못하고 계속해서 오지만 다니다 보니까 항상 전염병 또 그런 병들을 달고 사셨는데 삼십 대에는 췌장암 진단을 받게 되십니다. 다행히 초기여서 수술을 받고 완치가 되지만 또다시 사역을 하던 도중에 사십육 세에 위암 판정을 받게 됩니다.
아, 그럼에도 이 위암 투병을 하시면서도 선교사님은 지가, 지금 내가 이 병실에 누워서 진료를 받고 있는 동안에도 죽어가는 영혼이 있을 텐데 빨리 내가 참 일어나서 그곳에 가야 할 텐데 라며 아픈 자신보다 필리핀에 있는 그 영혼들을 더 걱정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선교사님의 마음을 알아주셨는지 십이 년을 더 살게 해주셨고, 마지막에 배에 복수가 차고 있는 상황에서도 필리핀 빈민촌을 돌아다니며 환자들을 돌보시다가 향년 오십팔 세의 나이로 소천을 하십니다. 이분의 삶을 다큐멘터리로 만든 영상에서 잠깐 이분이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신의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 속에서도 그 마음에 흘러나오는 그 사랑을 어찌하지 못해서 고백한 기도의 내용을 제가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시간까지 살아 숨쉬는 것만도 참으로 고맙습니다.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으란 뜻인 줄 믿습니다. 아픈 만큼 사랑하게 하고, 아니 아플수록 더 사랑하게 하소서. 이 무거운 발걸음이 가벼운 발걸음이 되어 더 많은 사람을 만나게 하옵소서. 보통 병에 걸리면 누구든 자기 몸부터 돌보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 몸이 아픈데 다른 사람을 돌아볼 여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선교사님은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그 안에 사랑이 너무 커서 오히려 자기의 아픔을 통해 다른 사람의 아픔을 더 잘 알게 되었다며 하루라도 빨리 그들에게 가서 그들과 함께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누군가를 깊이 사랑하면 그 사람을 위해서 수고하고 희생하는 것이 더 이상 고통으로 느껴지지 않게 됩니다. 아니, 오히려 사랑할 수만 있다면 그 고난을 즐거움으로 자처하게 되는 거죠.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을 하든지 그 일을 하는 동기, 즉 그 일을 하는 이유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쉽게 예를 들면 부모님이 시켜서 어쩔 수 없이 억지로 공부를 하는 아이와 자기가 이루고 싶은 꿈이 있어서 목표로 하고 있는 그 대학에 들어가기 위해 공부하는 아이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삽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도 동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 자리에 왜 앉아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우리가 이 자리에 있어야 되는 가장 중요한 동기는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매주 예배하는 것도, 목장에 나가 교제하고 기도하는 것도, 선교와 구제를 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 여러 가지 훈련을 받는 것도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내게 도움이 되고 필요하니까가 아니라, 남들도 다 하니까가 아니라, 나를 위하여 생명을 내어주신 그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의 신앙 가운데서 바로 이것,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부터 마치 부모님이 시켜서 어쩔 수 없이 공부하는 아이처럼 매일이 지옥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에는 여러 가지 이유들로 신앙생활을 이어나갈 수 있겠지만 그 이유들이 사라지거나 변해버리면 당장의 교회를 떠나거나 껍데기만 남아서 그렇게 메말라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만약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이 너무 힘들고 괴롭다면 그때는 성경책을 펴서 거기에 기록되어 있는 한없이 깊고 풍성한 예수님의 사랑에 깊이 몸을 담그셔야 합니다. 그 사랑으로 여러분들이 채워지셔야 계속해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직장이든 가정이든 어느 곳이든 그곳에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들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사랑이 회복되어져야 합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의 마음을 한번 돌아보시면서 만약 이 뜨거운 사랑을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서 찾기 어려워졌다면 다시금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처음 만난 그 자리로 돌아가서 도대체 왜 내가 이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된 것인지, 어떻게 내가 예수님을 믿고 이렇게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되어, 되어진 것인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른 이유가 아니라 무엇을 하든지 그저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라는 이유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마지막으로, 벌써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성령의 도우심입니다. 고난 속에서 미래의 영광을 바라보는 믿음을 갖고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기꺼이 고난에 동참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힘만으로는 우리 삶에 일어나는 수많은 고난들을 감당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한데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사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인해 모욕을 당하면 여러분은 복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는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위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욕을 당해도 오히려 이 모욕이 복으로 바뀌는, 그 모욕을 당하는 그 자리가 복 있는 자리로, 또 내가 복 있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는 것은 무엇 때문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까? 이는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들 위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즉 성령이 그 가운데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모욕받는 그 자리가 복 있는 자리로 바뀌게 된다는 것이죠. 실제로 성령님의 함께하심으로 스데반은 사람들이 자신을, 자신에게 돌을 던지는 순간에도 천사와 같은 얼굴을 할 수 있었고, 바울은 옥에 갇히면서도 찬송을 부르며 평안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인물들과 신앙의 선배들은 수많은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었던 것이 그들에게 어떤 특별한 힘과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들에게 성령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그렇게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개척교회 담임 목사의 아내로 평생을 살아왔습니다. 사모로서 산다는 게 무엇인지도 전혀 알지 못한 채 아버지와 결혼한 저희 어머니는 그저 아버지 곁에서 할 수 있는 일들, 일들을 하며 사셨습니다. 주로 어머니께서 하셨던 일들은 청소하고 또 밥을 하는 살림이었는데, 오갈 데 없는 아이들을 교회에 불러다가 매일 밥을 먹이고 또 재워주기도 하셨습니다. 덕분에 저도 어린 시절 수많은 동생들과 함께 먹고 자며 한 공간에서 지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들이 중학교에서부터 고등학교를 졸업하기까지 집보다 교회를 더 자주 왔고 또 매일 먹고 잠을 잤었던 이 아이들이 대학생이 되고 나서부터는 하나 둘씩 교회를 떠나가기 시작한 겁니다. 자기가 필요할 때는 교회를 나오다가 성인이 되어서 세상의 즐거움을 맛보고 나니까 그 세상의 즐거움을 쫓아 하나둘 교회를 떠나가는 아이들을 보면서 저는 화가 났습니다. 먹여주고 재워준 게 얼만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며 어머니를 찾아가 이제 밥 먹이고 재우고 재우는 거 그만두라고, 보지 않았냐고, 아무 쓸데없다고, 그렇게 고생해봤자 누가 알아주냐고, 그렇게 어머니의 가슴을 후벼 파는 말들만 골라서 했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참 못난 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누구보다도 그 떠난 아이, 떠나가는 아이들을 보며 가장 그 마음이 아팠을 것이고 또 철없던 제 말에 큰 상처를 받았을 어머니께서는 이렇게 답을 하셨습니다. 근도야, 엄마는 괜찮아. 아이들 언젠가는 꼭 돌아올 거야. 엄마는 그렇게 믿어. 그렇게 말씀하시고는 계속해서 아이들이 집에 올 때마다 똑같이 밥을 먹이고 재우시는 것입니다.
당시 저는 어머니를 미련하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 어머니야말로 진짜 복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비록 이 땅에서는 보이지 않아도 믿음으로 저 천국에서 영원토록 아름답게 빛날 면류관을 바라보면서 누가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상관하지 않고 묵묵히 자신이 할 수 있는 일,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감당했던 제 어머니 위에는 분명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께서 함께하고 계셨음을 믿습니다. 그 성령님께서 어머니로 하여금 수년 동안 매일같이 먹이고 재웠던 아이들이 하루아침에 교회를 떠나가고 못난 아들이 찾아와 가슴에 대못을 박는 원망 섞인 말을 할 때도 그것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않고 오히려 그들이 다시 돌아올 것을 믿고 끝까지 사랑하며 살아가는 복 있는 자의 모습으로 성령께서 살아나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성령님께서는 지금 여러분들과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고난을 당하고 모욕을 당하면서도 그저 묵묵히 여러분들에게 맡겨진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치열하게 오늘을 살아내고자 할 때 여러분들 위해서 계시는 그 성령님이 여러분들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의 그 자리를 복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우리 삶에는 고난이 있어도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또 오히려 고난에 참여함으로 즐겁게 신앙생활을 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그렇게 살라고 했으니 그렇게 살아가 아니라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온전한 믿음도 주시고 예수님을 향한 사랑과 성령의 도우심도 허락해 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온전한 믿음, 예수님을 향한 사랑, 성령의 도우심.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은 모두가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온전한 믿음도 결코 하루아침에 생겨나지 않습니다. 시간을 들여 말씀을 배워야 하고 배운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야 하며 그 말씀을 붙들고 절절하게 기도하면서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삶에서 그 말씀을 붙들고 치열하게 살아내면서 그 말씀이 내 삶 속에서 살아 움직이고 역사하는 경험들을 하루, 이틀, 한 달, 일 년, 오 년, 십 년 그렇게 조금씩 쌓아갈 때 그때서야 우리의 믿음이 조금씩 자라가고 온전한 믿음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또한 부모가 되어보니 부모님의 사랑을 다 안다고 했는데 제가 알았던 부모님의 사랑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습니다. 육신의 부모의 사랑도 그러할진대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알면 얼마나 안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매일을 예수님과 동행하여 조금씩 그 예수님의 사랑을 알아가야만 우리의 마음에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생겨날 수 있는 거죠. 예수님과 함께 어, 우리가 그냥 입으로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하게 해주세요 말한다고 해서 사랑이 생겨나는 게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힘든 일도 겪고 아픈 일도 겪고 고통도 겪고 즐거운 일, 기쁜 일도 겪으면서 그 가운데 늘 언제나 함께 하시고 변함없이 나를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맛보아 알 때에 그때서야 비로소 우리 마음 가운데서도 진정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생겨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도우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요구나 필요를 채워주시는 소원 자판기가 아닙니다. 성령님은 하나님, 하나님이시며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가거나 잘못된 요구를 할 때도 오래 참으시며 기다리십니다. 우리의 믿음의 수준에 맞게, 우리의 속도에 맞게 맞춰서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마치 우리가 부모로서 어린 자녀를 돕는 것과 성인이 된 자녀를 돕는 것이 다르듯이 성령님께서도 우리의 믿음의 수준과 또 믿음의 상황에 맞춰서 점진적으로 우리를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 것 같아 보여 포기하고 싶어도 그래도 오늘을 살아내야 합니다. 계속해서 신앙생활을 이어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일 년, 오 년, 십 년을 꾸준히 믿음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붙들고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갈 때 오늘 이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깊은 고난 가운데서도 도저히 즐거워할 수 없고 도저히 기뻐할 수 없는, 정말 감당하기 너무 어려운 그 고난 가운데서도 알 수 없는 그 깊숙한 곳에서 흘러나오는 즐거움이, 그 기쁨이 맛보아 알게 되는, 정말 이 말도 안 되는 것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반드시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절대 사단의 말에, 사람들의 말에, 세상의 말에 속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붙들고 오늘을 살아내십시오. 반드시 하나님께서 오히려 고난에 참여함으로 즐거워하게 되는 그 삶을 말씀 그대로 이루실 줄 믿습니다.